생식이 나를 살려줄 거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생식이 살립니다 하세요. 힘이 있습니다. 말대로 되는 거예요. 네. 기도하시면서 드세요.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. 아멘? 네. 정말 살려주셨잖아요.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암 환자의 보호자는 가장 힘든 부분이 뭐냐면 제가 느낀 게요. 그렇죠. 간호예요. 무엇을 어떻게 해서 음식을 요리해서 드릴까? 이것이 관건이에요. 그런데 생식기에 다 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. 만약에 생식을 내가 안 만났다면 제가 머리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를 놓고 내가 얼마나 음식을 잘해서 우리 목사님을 잘 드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을까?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. 근데 생식에는 우리 목사님 최고로 좋은 산삼 생식을 드시게 해서 거기는 진짜 좋은 성분이 많잖아요. 이 좋은 생식을 우리 목사님 드시고 이렇게 건강해지셔가지고 만약에 우리 목사님을 소개한 사람이 없었다면 우리 목사님 이 세상에 없었을 거예요. 그죠? 물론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. 그런데 우리 성도 중에 난소암 3기 정도 됐어요. 그분이 이것을 먹고 목사님 생식만 드시면 살 수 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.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처럼 들었잖아요. 그래서 참 감사주셨어요. 그리고 아침에는 생식과 사과와 견과류 조금, 그 다음에는 점심 저녁은 한 포를 반으로 나눠서 매 끼마다 드시겠습니다. 그리고 안 좋은 음식을 먹을 때 생식을 뿌려 먹든지 타서 한 모금 마시게 하든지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우리 목사님 생식을 드시게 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저는 사실 그 목사님 선교사님들만 이렇게 50% 할인해주는 목양생식을 그냥 먹었어요. 왜냐하면 목사님이 고가로 들어가니까 저까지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목양생식을 먹었는데 별로 이렇게 맨날 힘이 없어가지고 별로. 그런데 저번에 어떤 그 줌을 할 때 어떤 분이 산삼생식 먹었더니 진짜 좋아요. 이거 기억하세요? 그분이 있었어요. 그 말씀이 여기 탁 때리는 거예요. 쏙 들어오는 거예요. 어? 그렇게 좋은 생식이라면 나도 한번 먹어보자. 그래가지고 2달 지금 넘게 먹었어요. 지금 날아다니잖아요. 나 우리 목사님 지치지 않는 게 신기했어요. 내가 먹어보니까 진짜예요. 그래서 야, 산삼생식 그렇구나. 37가지 하고 87가지인가요?
88가지.
88가지? 88.
비교가 안 되죠. 그래서 너무 좋아서요. 우리 자녀들도 다 먹게 해요. 손자들도. 그래서 이제 이게 내가 좋으니까 자연히 이게 나와요. 이게 목사님들 모임이라든지 누구 지인 만남이라든지 이러면. 그래서 어제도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분이 당뇨 환자였었어요. 그래서 당화 혈색소가 7이 넘어가고 아주 안 좋으세요. 이 코로나로 인해서 입맛이 없어가지고 한 5kg가 빠져가지고 나이도 들은 상태에서 그렇게 힘들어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. 그래서 사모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당장 사모님이 어제 회원 가입하시고 멤버십으로 가입하시고 샀어요. 40만 원 넘게 샀나요? 네. 이렇게 물론 이거 돈을 떠나서 정말 생명을 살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것은 너무 좋은 소식이다. 육을 살리는 생식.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제가 이것을 홍보대사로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.